이렇게. 나 오늘 예쁘게 하고 왔는데 진주 목걸이 위 이거 뭐냐고. <laughs> 진짜. 확실해? 이거 맞아? 오케이. 넘었어? 과감하게 해야 돼. 아니 이거 어떻게 뜯어 포장을. 아우 좋아 좋아. 이거 누르면 불 들어오는 거 아니야? 아니 너무 심했어. 포장 뜯는 거는 봐줘야 돼.
포장 뜯는 거면 한 번에
한 번에 안 돼 이거는. 이거 테이프 뜯는 데만 한 번이야. 봉지 안에 봉지가 또 있어. 아니 여기도 테이프가 붙어있어 다. 칼 없어. 어, 칼. 나한테 줄 게 나만 하지 않겠는데 이대로라면. 그쵸. 일단은 뭐라도 한번 꾸며봐야지. 이게 눌렸네. 나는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라고 꾸미라고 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금방 하겠네 했는데 솔직히 ASMR에 재능이 있다? <laughs> 내가 진짜 제대로 하면 재능이 있지. 지금 깜짝 놀랄까봐 안 보여주는 거야. 왜냐? 제대로 하면 다들 들자마자 잠이 솔솔 와서 이걸 끝까지 못 봐. 진짜로. 많은 분들을 위해서 실력 발휘를 하는 거야. 와, 트리의 종류마다 다른데 서로 가지마다 비닐이 씌워져 있대. 와, 그거 했으면 어쩔 뻔했어. 트리를 펴주기. 좀 폈고 오너먼트 이제 달면 돼. 이거 뭐 긴장돼서 하겠어. 은근히 마이크 좀 멀리 가서 하는 거야. 아, 이 트리에는 이걸 꼭 해줘야 된다고. 전구. 배터리가 없는데. 배터리를 넣어야 돼.
그래, 이걸 하고 싶었다고 요거. 드라마 빅마우스를 계속 찍고 있고 해피뉴이어라는 영화를 촬영했었던 게 이번에 개봉을 하게 되어서 짧게나마 인사를 드릴 수 있는 근황이 있어. 여기 뒤에도 좀 꾸며야겠다. 아, 여기 앞에를 안 보여줬구나. 이렇게 좀 돼가고 있어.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라고. 진짜 너무 웃겨. 어, 뭐야, 별이 있었네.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하고. 윤아에게 매년 연말은 어떤 의미? 매년 연말은 항상 MBC 가요대제전에서 마지막 날을 함께 보내기 때문에 이제는 늘 항상 당연한 듯이 새해를 함께 보낼 수 있는 날이 다가오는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같아. 오, 좋아. 그래, 이거야, 이거야. 정말 조용히 하시라고요. 이거를 누르면 이제 끝이야. 요새 제일 많이 쓰는 이모티콘? 이렇게 여기 볼이 발그레한 웃음이 있어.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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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이거 <laughs> 많이 쓰는 것 같아. 일어나도 돼요? 맞아? 확실해? 요새 꽂힌 음식? 나는 늘 항상 버블티를 좋아하고 요즘 삼겹살 너무 좋아. 됐어, 이제 됐어. 머리띠를 해가지고 괜찮은가? 나는 이제 된 것 같아. 오, 됐어, 됐어. 2022년 이루고 싶은 계획. 지금 촬영하고 있는 나의 작품들이 내년에 좋은 응원을 받을 수 있는 작품이 되면 좋겠어. 예쁘지? 잘했어. 어, 아니야. 이거 왜? 이리로 가지? 짜잔! 완성!